거기 이렇게 하면 다 나오는 거니까.
이게 이름이 고체 연료,
응. 젤리, 젤리 연료도 있고,
젤리 연료도 있고. 요거 한 통에 얼마?
이만.
이만 원.
보통 이만 원이에요.
음. 야, 이거 괜찮네. 오래 가네.
여섯 시.
어, 이거 좋다.
뭘까?
좋다.
뭘까?
타.
조심히 못하다.
자, 반갑습니다. 아이고, 다른데 낚시 막 가봤는데 통영도 가보고 해봤는데 한동안 날씨가 너무 안 좋았어요. 와, 날씨가 날씨가 뭐 바람이 바람이 막. 자, 그래서 다시 대포근포항으로 어, 일행분들과 같이 왔습니다. 아, 대구에서 오신 형님들하고 오늘 대포 근포항에서 또 한번, 오늘의 목표는 학꽁치 세 마리. 세 마리는 잡아야지. 사람이 네 명인데 뭐 <laughs> 먹지. 자, 오늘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서민낚시 오늘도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미끼는 이박 크릴. 상태가 조금 안 좋다. 지세포에서 사왔는데 왜 이래 안 좋은 걸 줬지? 좀 좋은 거 안 주시고. 자, 뭐 지금 여기 보니까 음, 볼라구 새끼들 있죠. 조그만한 거 뭐 잡으면 욕먹는 거. 야, 고는 거 막 수만 마리가 있어. 그 거짓말이고 진짜 수백 마리가 막 보여요. 자, 조금 이제 입질 있다 싶으면 그놈이 지금 망상어입니다. <laughs> 망상어 막 쫙쫙 빨고 들어갑니다 지금. 어, 정어리 올라오네. 어휴, 나는 왜 정어리 같은 것도 안 올라오지? 아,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줄었네요. 와, 정말 바람 많이 불었는데 어제 막 바깥에서 삼겹살 구워 먹다가 얼어 죽을 뻔했네. 그러니까 결국은 펜션 잡아가지고 방 세 개짜리 거실 넓은 거 하나 펜션 잡아가지고 각방. 아, 그 남자 네 명이다 보니까 펜션을 잡아도 방, 각방 쓸 수 있는 방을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막 싸움 나. 아이고, 요 입질 오는데 요, 요 따구로 입질을 하노. 요 따구로 입질을 하노. 요 새끼 보고 얼굴이나 보고 놔줄게. 아따, 요거 망치겠다. 아닌디 망치네. <laughs> 야, 오늘도 어김없다. 뭔가 쳤다 하마요. 망시 망시.
안 들어가서.
왔다, 말, 말 잡으셨습니다.
어이구, 이나짐에 한 마리 잡았다. 한 사람 잡았다.
깜짝 놀랐다. 막 바다에서 막 여자 목소리가 나가지고 밑에 해녀 두 분이 막 지나다니세요. 사람 시급해 할 줄 알았네. 아따, 물속에서 자꾸 여자 목소리 나요. 막 등골이 자꾸 오싹해지네. 해녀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막 등골이 막 오싹오싹해진다. 아이고, 이번에는 아니기를. 아, 근데 또 왜 또 망상어겠지? 아, 죽겠다. 수심 얼마입니까요? 예? 이 점 오요. 맞습니다. 또 망상어면 폐지기 푼다 오늘. 또 망상어다. 아따. 예. 망상어, 망상어. 망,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친구. 전개. 청어, 정어리. <laughs> 오늘 참 고기 같은 고기 잡았다, 정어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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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왜 가는겨? 사랑하는겨? <laughs>
말로 못하지. 막 사람 피하고 난리네. 말로 해야 하는 게.
어, 왔네, 왔네, 왔네. 어휴, 그래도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 아이고야, 요거 빠졌나? 있지? 왔습니다. 요것도 고등어 같다. 야따, 입질 예민하게 하네. 뭔데 입질을 고따구로 하노? 또 고도리. 고등어구만, 씨알 좋구만. 아, 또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같구만. 아, 또 좋다, 그러면은. <laughs> 어, 메가리 좋다. 아닌데. 메가리 아니구만. 요거는 오면 학공치인데. 학공치 아이가? 아, 짱난데. 이것도 메가리가.
양매가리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다.
회 좀 먹으러 갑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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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우리 진로 대표님, 뭐 진로 광고 하나 주세요. 이게 바로 진로예요, 진로.
돌아오는 길. 됐어, 됐어, 너무 많아. 어, 어, 진짜 다 있네.
어, 요거만 맛있겠다, 요거.
좀.
꼬리, 꼬리살. 아, 꼬리살. 요거 좋다. 요.
그 비닐에 비워놨는데. 그건 누구 건데?
음,
나는 이거 안 돼. 이거 와, 저 염동, 염동.
음.
어? 근데 아줌마가 알고 있어.
아,
저도 아줌마가 없대.
아우. 야, 이거 마늘, 마늘, 통마늘 이렇게 까네. 역시 낚시꾼들은 머리가 기상천외해. 야,
그럼 뭐?
<laughs> 소주병으로. <laughs>
개인적으로 난 된장을 좀 놨으면
원래 좀 나요.
초장에다가요.
원래 나요.
어,
된장은 나요.
버티면은 두 개 나왔고
여기다가 지금 초장, 그리고 마늘, 또 뭐? 된장?
된장 참기름도 한 방울 놔도 됩니다.
어, 된장.
참기름
아, 참기름 한 방울. 아,
갖고 오기 귀찮아.
오늘 뭐 하실라고요?
오늘의 요리 그 음악이 없네.
뭐, 뭐, 전복 버터구이? 어우, 뭔데 자꾸 웃고 난리냐? 어? 너는 지금 그 버터 맞아 그거? 또, 또 시, 해표 식용유 아니야? 그 버터 맞냐?
뭐 팍!
자, 파송송 전복 탁.
이 가미돼야 되지.
어, 어우, 좋네.
약간의 간이 가미돼야 되지.
그래, 저렇게 굽는 거 맞나? 전복 버터구이.
예, 칼 갖다. 상추도 갖고, 아니, 배추도 갖고.
형님, 제 저기 알바 시켜본 적 없지요?
안 시키지. 자.
와, 또 자기 아들 귀하다고 또 안 시키지 이렇게 본다. 와, 참.
아, 누가 자기 아들을 알바 시키냐?
자, 거제도 대포근포항. 아유, 오늘은 뭐 먹다가 시간 다 보냈네. 정말 멋집니다. 대포근포항. 일몰 보러 한번 오십시오. 딱 저기 하얀 등대 앞에.